자, 이어지는 경기입니다. 남자부 이백 미터 준결승 경기로 여러분을 함께하겠습니다. 자, 남자부 이백 미터 준결승도 역시나 재밌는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준결승 일 조의 선수들 만나보시죠. 순심고등학교의 정민재 이 레인, 삼 레인에는 보은군청의 조민우, 사 레인 경주시청 염종환, 오 레인 국군체육부대 이용문, 육 레인 광주광역시청의 고승환, 칠 레인 안양시청 문혜진, 팔 레인 창원시청 이민영 선수입니다.
자, 남자 이백 미터는 모두 네 개 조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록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순위로 일 위와 이 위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두 여덟 명이 되는 거죠.
자, 특히나
아주 살벌한 그런 경기입니다.
예, 특히나 또 많은 관심을 또 받고 있는 광주광역시청의 고승환 선수의 모습도 잡혔고요.
네.
어,
고승환 선수 백 미터는 고승환 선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죠.
네,
고승환 선수가 한국 기록에 영 점 영구 초 뒤진 선수입니다.
음,
영 점 영구 초요. 영 점 일 초도 아니고 천분의 일가 가는 영 점 영구 초로 한국 기록에 지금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 어, 이걸 지난 육상 선수권 때 세운 기록이에요.
예, 예, 네,
당연히 고승환 선수가, 어, 지난해 시즌에는 챔피언 자리에 있었고요.
예,
지난해 전국체전에서도 금메달을 일구어냈고, 광주광역시청의 고승환 선수가 과연 몸 컨디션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예,
그리고 나마디 조엘진 선수 어제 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잖아요.
예.
나마디 조엘진과 고승환 선수가 과연 기량 차이가 어떻게 되는가.
아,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재밌죠? 네.
자, 바로 그 나마디 조혜진 선수는 삼 조에 현재 포진이 되어 있고요. 이 레인에는 정민재 선수가 눈에 띄는데 유일하게 고등학생, 순심고등학교 소속의 고등학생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네.
상당히 좀 옛다는 얼굴입니다.
정민재 선수요.
정민재 선수. 예.
정민재 선수가, 어, 이백 미터를 나왔는데, 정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소년체전에 지난해 소년체전 금메달리스트예요.
네.
순심중학교.
예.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이 <laughs> 지금 선배들과 경쟁하게 나왔다는 게, 저는 정민재 선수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삼 학년도 아니고, 자, 순심고등학교 감독께서 어떤 의미로 출전을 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그렇죠. 아, 일단 뭐 선수들, 선수 입장에서도 이런 최고의 선수와 함께 겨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네.
남자부 이백 미터 준결승 일 조 선수들 출발합니다. 자, 이민영 선수는 스타트를 포기했습니다. 곡선주로 넘어서 직선주로로 접어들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고승환이 역시나 빠릅니다. 직선주로 진입.
자,
자, 흰색 유니폼의 고승환 상당히 앞서고 있고요. 바로 뒤를 문혜진.
고승환, 문혜진.
자, 고승환과 문혜진이 여유롭게 일 위와 이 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고승환 선수의 최고 기록은 이십 초 사구입니다. 근데 지금 이십일 초 초반을 가리키고 있죠.
네.
자, 풍속은 어제와 비슷하게 또 마이너스가 됩니다.
음.
마이너스라는 것은 맞바람을 맞고 지금 달린다는 거예요.
예.
이 구미운동장 시설도 아주 좋고 또 우레탄도 새로 깔아서 탄성도 좋고 그런데 바람이 안 도와주네요.
자, 그리고 또 음. 네. <laughs> 어제부터 계속 맞바람이 불더라고요.
바람이. 네.
자, 이렇게 고승환 선수의 모습을 보셨고요. 이백 미터 준결승 일 조 고승환과 문혜진이 일 위와 이 위로 들어오면서 결승 진출을 확정짓습니다.